도니튜브 여러분, 제가 어제 집 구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배경이 많이 달라졌죠, 여러분? 제가 옆방으로 옮겼습니다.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이 방에 살고 싶었는데 외국인 친구들이 있어서 방을 옮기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아무도 없어서 저 혼자 이제 이 방을 쓰고 있고요. 저랑 같이 살고 싶으신 분들은 밑에 댓글창에다가 연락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 방으로 옮긴 이유는 총 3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 침대 옆에 통창이 있어요. 근데 이 통창이 열고 닫는 문이 아니어서 바람이 새어 들어오지 않으니까 추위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통창이 있다 보니까 빛이 잘 들어오겠죠? 근데 이제 커튼이 있어서 잠을 방해하거나 빛이 너무 밝아서 눈이 부셨거나 이런 걱정은 없더라고요. 세 번째로는 방이 좀 더 넓어요. 방이 넓어서 이제 답답한 느낌이 덜 하더라고요. 그런 이유로 저는 이 방으로 옮겼습니다. 사실 제가 영상을 킨 이유는 엄마가 택배를 보내주셨습니다. 한국에서 택배를 처음 받아봐서 걱정이 돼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택배 어떻게 받아야 되나 했는데 생각보다 쉽더라고요. 저는 우체국에서 EMS 택배를 사용했고요. 13kg를 보냈는데 14만 원이 나왔다고 하셨어요. 1kg에 한 10,000원 꼴 하는 것 같습니다. 엄마가 주의사항 3가지를 알려주셨는데, 첫 번째, 일반 박스로 보낼 때는 박스에 식료품이나 과일이 그려져 있으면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엄마도 상자를 EMS 사용하셨다고 말씀하셨고요. 두 번째로는 우체국에서 택배를 이제 안에 뭐가 들었는지 체크를 하는데, 예를 들어 옷은 몇 벌인지, 김은 몇 개인지 이런 것들을 물품의 개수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된다고 해요. 왜냐면은 이게 분실될 수도 있고 세관에서 세금 정리할 때 문제가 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캐나다나 호주는 헌옷을 보낼 때는 걸릴 수도 있다고 하는데 보통 다 헌옷 보내지 새 옷 안 보내지 않나요? 이거는 저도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정확한 정보를 아시는 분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거 받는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저는 이런 문자가 왔어요. 이거 보이시나요? 오스트레일리아 포스트라는 데에서 2019년 4월 29일 월요일 택배가 발송될 것입니다 하고 이제 앱을 다운받으라고 연락이 와가지고 어플을 받았어요. 호주 우체국이라는 어플을 받았는데 여기 딱 들어가 보면 가장 최근 위치 업데이트한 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내역을 확인해보면 몇 시 몇 분 언제 여기 도착했다 이런 게 다 나와 있거든요. 이런 거 확인하시면 되고, 오늘 당일날 문자가 한 통이 더 왔어요. 아침에 답변을 보내라고 문자가 왔어요. 2번, 3번 문자를 보내달라. 2번 Someone will be home. 집에 있는가? 아니면 3번 Take to post office if not home more information 하고 내가 집에 없으면은 우체국으로 찾으러 갈 건지. 근데 제가 택배가 무거우니까 집으로 받겠다고 그래서 2번 이렇게 문자를 보냈거든요. 그랬더니 한 12시쯤 택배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잠자고 있는데 잠결에 이거 보고 이렇게 2번 보냈는데 인터폰 울려가지고 잽싸게 이렇게 눈곱도 이렇게 안 떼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나갔습니다. 그래서 받아온 택배. 엄마 고마워요. 이거 오자마자 너무 설레서 빨리 뜯고 싶었는데 영상 찍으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럼 같이 볼까요? 아우, 칼은 조심히 다루십시오. 첫 번째로는 김이에요. 제가 여기서도 김을 먹을 수 있는데 엄마가 보내주는 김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보내는 김에 김 좀 달라 해서 광청김. 두 번째, 저는 이 팩이 그렇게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두두두두두. 출처 올리브영, 협찬 아니고요. 이건 저희 엄마 돈입니다. 세 번째로 큐티책. 저는 교회를 다니는데 말씀 공부를 하려고 밤마다 엄마 고마워요. 네 번째로 책! 제가 한국 책이 너무 읽고 싶더라고요. 서점에 그래서 가봤는데 외국 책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알랭 드 보통의 불안, 김금희 작가님의 소설 너무 한낮의 연애, 장강명 작가님의 장편소설 그믐.
독후감 쓸게요. 다섯 번째로 아이브로우입니다. 클리오 거. 그냥 아무거나 보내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거 보내주셨어요. 아이브로우를 다 썼거든요. 원래는 맥 아이브로우를 쓰는데 좋아요, 그거. 가죽 자켓? 펜도 왔고 머리 안 감고 나갈 때는 모자 쓰려고 모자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비니. 제가 비니를 좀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제 겨울이니까 헉! 고추장! 역시 한국인은 어쩔 수 없어. 한국게 맛있지. 그리고 경량 패딩? 아, 여기 진짜 너무 추워가지고 요즘. 뭐더라? 자켓? 니트? 자켓? 니트? 니트? 아, 이거는 엄마. 저는 이 옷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엄마가 이 옷을 보내주셨네요. 아, 그리고 야상. 아, 추워가지고 야상도 있고요. 야상 안에 있는 내피, 깔깔이 아닙니다. 그리고 패딩도 보냈어요. 이거 나중에 한국 보낼 때 힘들겠다잉. 그리고 패딩. 이것도 보냈네. 니트. 한국에서 한 번 입은 옷입니다. 가죽 바지는 <laughs> 왜 보냈는지 모르겠어요. 가죽 바지도 잘 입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바로 이 책들입니다. 제가 이거를 진짜 기다리고 있었어요. 오늘부터 한 권씩 읽겠습니다. 공원 가서 책을 너무 읽고 싶은데 없어가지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집 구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주세요. 그럼 안녕.